愿因德彰，故使人得我。
원망은 덕으로 인해 나타나니 남들로 하여금 나를 덕 있다고 여기게 하기보다는
不若得愿之两望。
덕과 원망 양쪽을 다 잊게 하는 것이 나으며
원수,
仇
위거하다,
因
은혜,
恩
서다,
利
그러므로,
故
하게 하다.
使
다른 사람.
人
알다,
知
만 못하다.
不若
의.
之
모두.
俱
소멸하다.
泯。仇因恩立，故使人知恩。
원수는 은혜로 인해 생기느니 남들로 하여금 나의 은혜를 알게 하기보다는
不若恩仇之俱泯。
은혜와 원수를 모두 없애는 것이 나으리라.
仇因恩立，故使人知恩。不若恩仇之俱泯。
원수는 은혜로 인해 생기느니 남들로 하여금 나의 은혜를 알게 하기보다는 은혜와 원수를 모두 없애는 것이 나으리라.
怨因德彰，故使人得我。
원망은 덕으로 인해 나타나니 남들로 하여금 나를 덕 있다고 여기게 하기보다는
不若德怨之两忘。
덕과 원망 양쪽을 다 잊게 하는 것이 나으며
仇因恩立，故使人知恩。
원수는 은혜로 인해 생기느니 남들로 하여금 나의 은혜를 알게 하기보다는
不若恩仇之俱泯。
은혜와 원수를 모두 없애는 것이 나으리라.
怨因德彰，故使人得我。不若德怨之两忘。仇因恩立，故使人知恩。不若恩仇之俱泯。
원망은 덕으로 인해 나타나니 남들로 하여금 나를 덕 있다고 여기게 하기보다는 덕과 원망 양쪽을 다 잊게 하는 것이 나으며 원수는 은혜로 인해 생기느니 남들로 하여금 나의 은혜를 알게 하기보다는 은혜와 원수를 모두 없애는 것이 나으리라.